리하! 안녕하세요. 리미예요. 지금 옵티머스 제 거 이걸 스위칭 상하이 해줘야 되는데 경매장 상태 보니까 하이가 지금 제일 싼 게 천삼십이에요. 심지어 로보틱스도, 로보틱스가 천사백 개 이렇게 있는데 이거 좀 비싼 것 같아가지고 상의는 제가 팔백오십만 원에 올라와 있는 거 샀거든요. 사고 이걸로 바꾸고 지금 이거예요. 지금 이거 프레이야 딜플티 박-, 박혀져 있는데 전 이게 필요 없으니까 이거를 레아 변경권으로 로보틱스로 바꾸고 이거 박으려고 두 개 사놨어요. 근데 하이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지금 비싸가지고 천삼십? 이건 진짜 너무 비싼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 뭐야? 그냥 상합이 백사십만 원대여가지고 이거 여섯 개 사가지고 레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세 개.
마을은 참 좋네요.
아바타 변환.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를 넣고, 어, 하이 옵션 이거 뭐지? H, 피맥? 어, 어차피 상관없긴 해요. 일단 요걸로 아바타 변환. 이렇게 그러면 레어 아바타가 하나 나와요. 이, 음, 이렇게 나왔고, 이거는 다시 이게 교환 가능 아바타여가지고 다시 이렇게 경매장에 팔 수도 있거든요. 근데 내가 클레압이 갖고 싶다 그러면은 교불크랍을 여기서 또 만들 수 있어요.
잘 부탁드려요. 바품의 마부로입니다.
이렇게 만든 레어 아바타를 교환불가 클론 아바타, 레어 아바타로 변환 이렇게 나오죠.
열심히 만들자.
이거를 이렇게 넣으면은 지금 제가 끼고 있는 이런 클론 레어 아바타를 받을 수 있어요. 물론 교불. 일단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이거 바꿔주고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놓고 직업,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메카닉, 로보틱스 이렇게 나오죠. 내가 만약에 이거 딜 풀티 낄 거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골라가지고 내, 내, 내 거에 맞는 바꿀 스킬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저는 일단 로보틱스로 바꾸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엠블렘이 근데 이거 진짜 아깝다, 프레이야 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근데 저는 이게 필요가 없으니까 이걸 박아줄게요. 병기숙련을 로보틱스로. 그러면 기존의 게 제거가 되고 로보틱스 이렇게 돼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하이에다가도 마저 박을게요. 오, 됐다. 이제 이렇게 하면 여기다가 상위 넣고 하위 넣고, 이거를 이제 침식, 침식이잖아요. 이거를 뒤틀린으로 이렇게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바꿔줄게요. 장비 선택. 어, 뭐야. 음, 이렇게 하면 딱 십. 이렇게 하면 진짜 딜 상승량이 좀 그래도 되거든요. 이거 반지 물마독을
영리한 배신이 미련한 충성보다 낫지.
크증으로 이렇게 바꾸면 짠! 그러면 와, 이제 연옥, 옵, 연옥 졸업도 되게 빠른데 옵티? 이 무기는 제가 공눈 열세 개로 띄운 거예요. 추뎀, 추뎀 뽑아놓고 열세 개 써가지고 장가를 했고, 이제 요것만 올리면 되겠다. 그러면 이제 캐첸 한번 해볼게요. 칠십육억이었죠? 자, 지금 바뀌었어요. 지금 버프 강화 보면은 이것도 뒤틀린으로 다 바뀌었고 이것도 다 제대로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보면은 연옥도 지금 거의 완벽한 육각형 보이시죠? 지금 이거 잔향은 이 옵은 그냥 이대로 써야 될 것 같아요. 돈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어쨌든 이 정도도 지금 엄청난 밸런스가 정말 육각형이 좋기 때문에 보면은 칠십팔억. 생각보다 많이 안 올랐는데? <laughs> 시로코 일시가 일 점 삼 조 옛날 기준으로. 아무튼 오즈마가 지금 이제 키운 지 삼 주 된 건데 칠십팔억이면 엄청 세졌죠 진짜. 이제 나머지 좀 이렇게 똥발라난 부위를 나중에 증폭을 좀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여기서 바로 까보겠, 까보겠습니다. 어? 베리아스 이 셋 됐는데? 장비 업그레이드. 짜잔.
그러면 이거를 삼십 퍼센트. 아, 실패. 이런. 드디어 뤼미옵티가 처음으로 골카를 먹었어요, 오늘. 그래서 이거, 근데 이거 베리아스 법석을 먹었거든요? 어쩌다 보니까 베리아스 삼 셋이 됐어요. 융합하면 한 사 퍼센트 정도 세지나? 사 퍼센트? 짜잔, 이렇게 베리아스 삼 셋이 알게 모르게 됐어요. 저 근데 한 부위만 먹으면 졸업이네요, 오즈마도. 왜냐면 메타몽 아직 안 했으니까. 제 옵티가 지금 계기를 다 쓰면은 메타몽을 받을 수가 있어요. 지금 퀘스트 보면 진짜 딱 공팟 두 번 갔거든요. 근데 두 번째 판에 이렇게 골카를 먹고 이거 두 개는 항아리 깐 거고, 이제 계기로 메타몽을 따보겠습니다. 부족한 거 다 사면 이렇게 완료. 보니까 팔콘이 칠십오 제여가지고 레드메인 벨트가 칠십오 제 그 칠십오 스킬 쿨타임이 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그거 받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벨트, 레드메인, 음, 칠십오 레벨 스킬 쿨타임 십 퍼센트 감소. 이거를 이렇게 받아주겠습니다. 이건 가죽이니까 또 천으로 재변을 하고, 지금 제 옵티가 팔십사 점 팔억이에요. 팔십사 점 팔억. 벨트를 융합해보겠습니다. 짜잔! 짠! 아니, 오즈마 두 번밖에 안 가는데 벌써 사 셋이네? 한 두세 달 전부터 키운 블레이드랑 같아졌어요. 블레이드도 지금 사 셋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계기를 몰빵해주면 진짜 졸업은 쉬워진 것 같아요. 지금 키운 지 한 달밖에 안 된 옵티머스가, 와, 오즈마 지금 졸업각이 보이잖아요.
음, 오십오짜리가 칠십으로. 명성도 이십육 오르는 거죠. 짜잔. 짠! 오, 명성 만 육천삼백 대 됐다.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오즈마 일시. 우와, 딱 구십억 됐다. 오, 이 정도면 제 옵티도 지강인데? 옵티가 조금 프레이야처럼 딜표가 좀 낮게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지딜캐들은 좀 딜표가 좀 낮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 팔콘이 원래 육 회였는데 지금 레드메인 벨트를 해가지고 쿨감 십 퍼센트 생기니까 지금 칠 회가 들어가요. 오, 대박이다. 엄청 세졌다, 내 옵티. 빨리 또 오즈마 가고 싶어요. 이게 스쿼드만 돌다가 공파 도니까 너무 재밌어요. 빨리 왔으면 좋겠다, 주말.